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진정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이 추운 날씨에 왜 이렇게 우리 공화당 동지들이 이렇게 차가운 땅밭에 이렇게 어두운 데 앉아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까? 어쩌다가 나라가 이렇게 됐는지 참 참담한 심정입니다. 여러분, 보이는 것에 속지 마십시오. 더불어민주당의 국민과 더불어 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여러분? 민주라는 말에 자유민주주의가 있습니까? 정의당에 정의가 있습니까? 자, 새로운 당이 하나 생겼습니다. 새로운 보수당이라고 합니다. 유승민당, 새로운 보수당이라고 하는데 그 이름 속에 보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공화당은, 우리 공화당 애국 동지들은 지금 이 대한민국에서 일어나는 일들의 진실을 너무나 똑똑히 잘 알고 있습니다. 아직도 그러나 대부분의 국민들이 진실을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광화문 광장에서 해프닝이 일어났습니다. 해프닝이라기보다는 싸움이 일어났죠. 자유한국당을 지지하는 모 당원 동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 같이 국민 보수 우파로서 나라를 구하려고 나왔는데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조원진 공동대표님과 홍문종 공동대표님 두 사람이 무엇을 하겠느냐, 이렇게 해서 시비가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합쳐야 한다, 이렇게 말이 시작돼서 시비가 붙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 두 대표님이 일당 100 하는 거 모르십니까? 저기 저항당 108명이 있다고 하는데 우리 공동대표는 한 명만 하고 있습니까 지금? 조원진 공동대표님 33일째 텐트에서 주무시고 계십니다. 제가 그분을 옆에서 지켜본 결과 지금 링게를 맞고 누워 계셔야 할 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 몇 첩으로 지금까지 정신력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어제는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는데도 오늘 정신력으로 오늘 연달아 두 번 연설을 했습니다. 황교안 좀 죄송합니다. 남의 당의 대표를 거론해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벌써 병원에 몇 번 실려갔습니까? 그런 정신으로 나라를 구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조국이가 자기 자식을 대학에 꽂았습니다. 문희상은 어떻게 합니까? 자기 자식을 국회에 꽂고 지역 대표로 꽂고 뭘 정치에 꽂겠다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들은 나중에 대통령 자리에 지 자식 꽂지 않겠다는 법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게 뭡니까? 그게 김정은 체제예요. 그게 공산 독재예요. 지금 나라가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나라를 누가 그렇게 만들었습니까? 저 20대 국회 개국회의원들이 그렇게 만들었지 않습니까? 거기에 탄핵파, 사퇴파, 63족이 그렇게 만들었는데 우리가 나라를 구하려고 이렇게 나와 있는 그거를 아침에 별을 보고 새벽별을 보면서 지나가는 저 대구, 부산, 마산, 창원 지역에서 올라오는 여러분들의 그 노고가 이 나라를 유지하고 있는 걸 아직도 국민들은 모르고 계십니까? 국민 여러분, 나라가 이제 다 망했습니다. 내일 모레면 공수처법을 땅땅땅 이 망치 세 번으로 끝낸다는 거예요. 공수처 법안을 자꾸자꾸 지네들끼리 지금 밀실에서 또 변형시키고 있어요. 내용을 몰라요, 아무도. 지그끼리 독재 정권으로 가기 위한 유리한 조건을 뒷담에서 또 바꾸고 있는 거예요. 이게 나라입니까? 국민을 무시해도 분수가 있어야 국민들이 방 안에서 가만히 지켜보고 기다리고 있지, 어떻게 이렇게 해서 국민들이 안심하고 안방에 앉아 있겠습니까? 제발 부탁인데 다시 한번 말하겠다. 지금 현재도 지지율 조작해서 우리 공화당 음해하려고 하는 세력들 딴짓거리 하면서 각종 음해로 우리 공화당을 겨룬, 그리고 저 기레기 기자들, 너희들 나중에 심판받기 전에 눈곱만큼이라도 양심이 있다면 진실을 보도하고 진실을 알리고 국민 앞에 사죄하라. 20대 국회의원들아, 너희들이 다시 한번 경고한다. 언제까지 그 가슴에 빼지 말고 활개치면서 국회의사당을 활보할 수 있는지 우리가 반드시 심판하겠다. 문재인, 종북 좌파 떨거지 퇴진하라! 자유민주주의 수호의 아이콘 박근혜 대통령을 당장 석방하라!
20대 개국회의원들아, 당장 국민 앞에 진실을 말하고 사죄하라!
여러분, 도여정 대변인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배